저 김무성 당신은 앞으로 1000년 이상 박근혜 저주를 받을 것이다. 나라가 지금 빨갱이한테 다 넘겨주고
오늘 연사를 좀 잘못 선택한 것 같습니다.
박근혜를 뇌물죄로 구속시키는데 분노하지 않는 그런 국회의원이 대한민국 국회의원 자격이 있습니까? 저 김무성 보고도 내가 늘 이야기합니다. 제 친구기 때문에. 저 김무성 당신은 앞으로 1000년 이상 박근혜 저주를 받을 것이다. 우리 자유한국당이 정신이 빠졌어요. 나라가 지금 빨갱이한테 다 넘겨주고 우리가 해서 탄핵해서 넘겨준 거 아닙니까? 솔직히 말해서. 무슨 다수가 누구 거면 어떤데 그걸 가지고 대통령 구속시켜요? 아, 그럼 문재인 이거는 뭐 지금 당장 총살감이지.
박근혜가 1000년 동안 나를 저주할 것이다. 이것도 민주화 투쟁의 화신처럼 상징처럼 되어 있는 김문수의 입에서 나올 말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특정 개인의 입장을 강조하는 것은 좀 실망스러운 이야기다 하는 점을.
자, 여기까지 하고 그냥 간단하게만 여쭤봐야겠는데 어떻게 보셨어요, 표현부터? 네.
뭐 저 부분보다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김영우 의원님이나 좀 합리적인 보수주의자들이 이 친박 세력과 함께 자꾸 변해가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요. 좀 결별이 이루어져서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정말 합리적 보수. 그래서 저희가 저도 좋습니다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좀 건전한 진보와 보수가 서로 존중하면서 차이를 인정하고 경쟁하는 그런 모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저보고 항상 합리적이라고 그러니까 당에 가면 제가 참 인기가 없습니다.
저 때문에요?
<laughs> 근데 모르겠습니다. 오늘 저기 자료화면 보니까 뭐 보수 통합 굉장히 중요하죠. 근데 통합을 위해서 아마 또 저는 뭐 정치 선배들이 서로 극단적인 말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자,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.